병자일주가 가장 이제 힘든 거는 이제 재성이 공망이라는 점이 인생에서 좀 가장 힘든 경우죠. 그래서 이제 여기 연월에도 재성이 없고 어릴 때 가난하게 산 이유도 부친의 덕이 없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또 여기 또 참 형살도 있고 인성도 연에 나가 있으니까 모친하고 인연은 좀 박하다고 봐야겠죠. 근데 다행히 이제 정관의 힘은 있어서 일지에서 투출됐기 때문에 나를 이끌어줄 사람은 있었다, 이렇게 보고요. 다만 이제 재성 공망인 점이 부부 안정에 좀 문제를 일으키고 계속해서 이제 자미 원진 때문에 부부 갈등 요소가 된다고 봅니다. 병자일주인데 이제 병자년에 연극으로 입문을 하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또 임오년에 임오가 오니까 이렇게 쌍충을 하면서 천지지지충을 하면서 인생이 바뀌니까 이제 개그맨으로 입문을 했습니다. 2011년에 이제 정재가 이제 하늘로 뜨면서 아버님이 돌아가셨고, 계미월에 태어난 사람인데 계사월에 병화가 땅에 떨어지면서 몸고생은 했지만 이때 연예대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유금이 없는데 정유년이 오니까 어때요? 묘유충 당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척추 부상을 당했죠. 근육량이 많아서 회복은 굉장히 빨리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불행하게도 또 22년에 인성이 땅에 떨어지니까 어머니가 미토에 입묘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안타까운 사고로 돌아가셨고요. 이 경인년에 결혼을 했는데요. 이 경인년에 재성이 천간에만 뜨고 지지는 편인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아래가 지지가 재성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헛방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계묘년에 이렇게 잘라가면서 올모 결혼 문서가 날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처하고 인연은 연애 있으니까 조상 때에서 빚졌던 어떤 빚이라고 보시고 이해를 해야겠습니다. 올해 이제 을사년인데 이게 또 비겁이에요. 그래서 재성도 없고 상당히 좀 불리하다고 보고 있습니다.